하늘이 내린 천재, 엔카 신동이라 불리는 아즈마 아키는 2007년생으로 현재 한국 나이 18살이며 스미다 아이코와 동갑내기이다. 아이코가 일본팀의 막내로 알려졌지만 10월 10일생인 아즈마 아키는 사실 아이코보다 한 달 늦게 태어났다. 일본팀의 실제 막내라고 볼 수 있다. 여담으로 전유진과 생일이 같다고 한다. 나이는 전유진이 한 살 많다. 명란과 라멘이 유명한 후쿠오카시 하카타구에서 태어났지만 이사를 반복하며 나고야에서 초등학교를, 도쿄에서 중학교를 졸업했다. 작년엔 이치츠바 고등학교 다치카와 캠퍼스에 입학하여 재학 중이라고 한다. 이치츠바 고등학교는 평범한 전일제 고등학교는 아니고 학교생활 많은 부분을 인터넷으로 진행하는 통신제 고등학교이다. 한국 사이버대학의 고등학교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될 듯하다. 비록 통신제 고등학교이지만 교복도 있고 일주일에 일정 횟수 이상을 등교해야 한다고 한다. 직업 특성상 공연이 많기 때문에 등교 시간을 유연하게 변경할 수 있는 통신제 고등학교를 선택한 듯하다. 참고로 일본에서 통신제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비율은 13명 중에 1명 정도라고 한다. 아키는 2살 때부터 노래하는 것을 좋아했다고 한다. 과거 축구 코치였던 아버지와 아키 못지않은 노래 실력을 보유한 어머니가 그런 아키를 보고 노래방 기계를 사다 주었고 3살 무렵부턴 노래를 본격적으로 연습했다고 한다. 아키는 4살 때 중국 세계가요제 학생부 우승과 함께 엔카 무대에 처음 등장했고 그 후 국내외 다양한 음악제에서의 수상을 통해 일본 전역 투어를 경험하기도 하며 자신의 재능을 입증해왔다. 한일가왕전 출연 전까진 매년 150회에 이르는 자선 공연을 펼치며 노래를 배우고 익혔다고 하며 현재는 주로 사회복지시설을 위한 기금 모금과 위문 공연에 주력하고 있다고 한다. 현재 아키의 부모님은 일을 그만두고 아즈마 아키의 후원회 사무국 대표를 하며 아즈마 아키의 꿈을 돕고 있다. 14살이 되던 해 개인 소속사를 설립함과 동시에 회원수 2,500명 규모의 후원회가 조직되었다. 이때부터 후원회의 지원을 통해 일본 전역의 양로원과 병원을 돌아다니며 본격적인 위문 공연 및 봉사활동을 시작했다고 한다. 후원회의 입회 가격은 일반 회원이 1년에 3,000엔, 기업 회원이 1년에 10,000엔 정도이며 모든 입회 회원에게 회원증과 아즈마 아키의 최신 CD 혹은 DVD를 증정한다고 한다. 후원회 사이트에선 아키가 직접 디자인한 부채와 타올 또한 팔고 있다. 한국어가 능숙하지는 않지만 한국어로 소통이 가능하다고 하며 키가 166cm로 일본 여성으로는 큰 키를 갖고 있다. 한국에서는 엔카 신동으로 소개되었지만 버스킹 영상이나 커버 영상들을 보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부르는 것으로 보아 음악적 스펙트럼이 넓은 것을 알 수 있다. 본인 자신도 스스로를 엔카 가수로 규정하지 않고 엔카도 할 수 있다고 하며 엔카 가수로 분류되는 것을 꺼린다. 지금까지 트롯백과사전이었습니다. 더 많은 인물에 대해 알고 싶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트롯백과사전을 구독하고 받아보세요.